돌아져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
흑기 피쉬 스틱을 만들어 볼 건데, 새우, 광어회 이걸 1대1 비율로 준비할 건데 지금 이렇게 해동을 좀 시킬게요. 꼬리만 떼봅시다. 0 새우를 갈아주세요. 넣어줍니다. 넣어주고요. 다 넣어주세요. 어마야. 이렇게 쌀가루를 그냥 이 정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mix well. 오늘을 한 4절쯤 잘라가지고 깔아가지고 이렇게 안에 일단 접어요. 접고 이렇게 발라줍시다. 네, 이렇게. 네, 여기에다가 약불로.
좋은 냄새. 그럼 이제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됐거든요. 이제 반대로 이렇게. 짠. 진짜 맛있게 됐죠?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먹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맛있다. 이렇게 한테 줄 건데 이렇게 잘라서 그냥 주면 돼요. 그러면 응? 먹어. 맛있어. 씹지도 않네. 맛있나 봐요. 이렇게 반신욕 다 하고 잘랍니다 이제. 굿나잇. 네. 안 할게요. 짠! 드디어 거울이 생겼어요. 자라에서 산 17만 9천원짜리 거울. 휴지걸이도 달았고 요 자라에서 샀던 요 선반도 달았어. 두면 될 것 같아요. 빨리 룸투어 찍고 싶은데 또 오늘 싱크 수전이 해외 볼트여가지고 다시 알아봐서 해주신다고 했으니까 좀 기다리고.
오늘 엄마 오실 건데 정신이 하나도 없네. 다 흘려가지고. 김밥 다 먹어. 아, 근데 재료가 모자라네. 판젤라틴이랑 그리고 제가 예전에 선물 받았던 과자인데 너무 맛있어서 샀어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따 먹어야지, 엄마 오면. 그리고 지금 병아리콩을 끓여놔야겠다. 병아리콩을 끓여놔야 돼. 하긴 할머니 온대. 빨리. 할머니. 할머니 왔어. 차 대고 계셔. 알겠어. 할머니 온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보고 싶어? 응, 기다려, 기다려. 알겠어, 알겠어. 조용히 해. 할머니 와. 야! 아유, 또 나간다. 들어와! 정말. 그렇게 좋아. 아유, 그렇게 좋아. 할거 난리 났네. 어? 아, 진짜. 그렇게 좋아. 할머니 그렇게 좋아. 할머니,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할머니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난리다, 난리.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더 해야 돼.
아파. 됐어?
계속 기다렸어. 내가 할머니 온다고 하니까.
됐어? 아키 됐어? 응?
이제 됐어?
만족해? 한꺼번에 뭐 했어?
아, 하나 뺐어. 그렇게 좋아?
아직 안 끝났어? 일로 와, 그러면.
그렇게 좋아? 어머머머머머, 왜 저래? 어머머머머머머머. 웬일이니? 진짜. 올 때 차 막혔어?
어? 무슨 모니터야? TV도 돼?
저거 TV는 아니고 유튜브랑 뭐 티빙 이런 거 보는 거. 무식이 정말 탄로난다, 탄로나.
옆으로 놓여야지. 너는 거기다 놓을 거야. 아, 이거 진짜 내가.
응?
야채가 몇 그램이지? 야채가?
야채 130g. 엄마 새로 산 거 있지, 엄마? 저기 있어. 이렇게 해서 한번 구워보자. 그래, 그럼 이거는
야채 구이는 야채 구이고 고기는 고기지. 그치, 아키야?
oh my god.
야채 구이랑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아, 핑크 히말라야 솔트가 또 없어졌네.
5시 반에 출발한 거잖아.
차 엄청 막히나 보다, 그지?
근데 우리 올 때는 그냥 직진해가지고 이쪽 그 소금이랑 저기래.
기름이랑 소금이랑 조금, 아, 이렇게
너무 싱거울 것 같아.
아, 진짜?
그렇지 않겠어?
소금 더 뿌려.
네. 그건 살짝 저기 한 다음에 익힌 다음에 다시 한번 열었다가 해야지. 이거 너무 타버려.
예?
그럼.
타라고 하는 거야? 어? 15분 맞춰가지고. 이렇게 할머니가 밥 만들어준다, 오늘은. 응? 학기 밥부터 드릴게요. 옳지. 오늘 밥맛 어때?
뭐 있어?
우리 이거는 내일 줘야겠다. 고수는 아니어도 하수는 아니지, 이제.
그렇지. 이거 젓가락 달라붙네.
오, 맛있겠네. 이거 후머스에 비벼 먹어야지. Again My Life가 뭐야?
여기 제. 예.
이거?
어. 근데 그게 드라마거든?
오, 재밌대?
아니, 모르겠어. 다른 영화 보여줘봐. 어떻게 그래.
아, 연금 찾으러 가야 되니까 난 또 일하러 가니까.
나올 때 연금 못 해갖고 나온 거야?
갈 때는 안 돌려줘.
음,
그 기관에서 외국인이고 이제 우리나라를 떠났다.
음, 음,
이런 서류 절차가 끝나야지만 그 다음에 통장에 들어오는데 그게 한 2, 3개월 걸린단 말이야.
음, 음,
한국에 왔는데 코로나가 터졌어.
음,
그래서 연금을 받으러 갈 수가 없었지.
음,
거의 5년, 6년? 5, 6년?
음.
짠!
맛있네. 이거 무슨 맛이지? 너무 맛있다, 엄마. 너무 맛있는데? 간이 짭짤하게 잘 됐어.
간이 너무 잘 됐다, 엄마.
아, 이거 표고버섯 냄새구나.
이건 엄마 이렇게 그냥 냉면이랑 고기랑 싸 먹으면 맛있어.
알았어.
젓갈질이 시원찮아서 그렇지.
더 잘라줘?
응, 됐어.
티야, 쓰레기봉투 사러 출동이다.
너 마스크 써야지.
응, 마스크 쓰고 갈게. 이렇게 입고 쓰레기봉투 사러 갔다 올게요. 테켓에서 <coughs> 보내주신 선물이랑 요거는 또 트위드였나? 그래서 보내주신 선물 여기까지 다녀오겠습니다. 미신을 많이 믿어, 엄마.
미신이 아니라고.
미신인 것 같은데.
너.
지금 노비라고 했어요?
그래, 너. 아키야, 우리 가자.
아니, 비디오에 구독자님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아, 우리 쓰레기 봉투 사러 외출합니다. 왜 그래?
말투 너무 이상해. 으트럼동. 아기야. 우리 가고 있어.
여기 길 찾기 너무 힘들어.
여기 내가 팁을 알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그 가재 손수건 왜 하는 거야. 진짜
이거 너무 좋아.
가재 손수건이?
따뜻하고.
귀여워.
조금 이렇게 이쪽으로 기울어야지 물이.
쿠팡 왔어. 여기.
이거.
여기.
20m짜리 사지 말고 10m짜리 사야 돼. 여름에. 이건 다 뭐야, 조건.
이렇게 모아놓으면 안 좋아해. 응. 조금 뺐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 음.
응? 음.
레몬 제스트.
음. 엄마 완두콩 심었는데
음.
몇 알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기 빵 줄까? 빵? 아기 빵? 조금 줘야지.
조금 줄까?
응. 여기 떨어지니까.
드디어 가재 손수건 벗어나서 이거 좀 제가 버려도 될까요?
안 돼.
이거 좀 제가.
아, 그건 안 돼.
오, 멋있다. 엄마 그렇게 하고 다녀라. 가재 손수건 버릴게.
안 돼.
유아?
안 돼. 절대 안 돼.
진짜 절대까지 안 돼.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 그다음에
예쁘네요. 그 다음에 마스크 하시나요?
마스크를 하고.
엄마 갔어요. 엄마 가서 쓸쓸하구만. 또 제 할 일이 많으니까 바쁘게 오늘도 살아봐야지. 일요일이지만. 날파리가 너무 많. 할머니 갔어. 할머니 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